중소벤처기업부에서 선정하는 백년가게를 소개하겠습니다.
그 울산에서 일 호로 어, 저 국민 추천제로 된 백년가게예요. 그 제가 스스로 한 게 아니라 우리 고객들이 추천을 해줘서 제가 백년가게가 되는데, 이 복장은 대한민국 조리 기능장으로서만 입을 수 있는 유일한 옷이고, 이 요리를 하기 위해서 어, 대한민국 조리 기능장이 그 복어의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 수많은 노력을 해서 맺은 결실의 옷이라고 보시면 돼요. 훈장 같은 옷이죠. 네.
예, 저희 그 임병용 대표님께서는 어, 복요리 전문가로서 기능장 그 자격증도 갖고 계시고 이십여 년간 또 우리 소상공인들 창업, 그다음에 경영지도에 많은 노력을 기울이셨고, 그다음에 가족들이 함께 그 가게를 운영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그 자녀분도 함께 참여하다 보니까 가업 승계도 충분히 될 수 있는 그런 가게다, 가게라고 볼 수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그 백년 가게로 적극 추천하였고요. 그 다음에 그 노하우를 또 많이 갖고 계시다 보니까는 이렇게 예비 창업자, 그 다음에 이제 기존의 부진 소상공인들에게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백년 가게로 추천하게 되었습니다.
이곳은 울산시 동구 주전동 백오십삼 다시 일에 위치한 할진복어 아구요리연구소인데요. 벽면을 가득 메운 상장들이 주인장의 장인정신을 대변하고 있습니다. 장인이 되기까지의 역사가 고스란히 담겨져 있는 모습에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
원래 하돈이라고 해요. 하돈. 하돈이란 바다의 돼지라고, 강가의 돼지라고 칭하거든요. 원래 복어의 크기가 요만한 거예요. 종자가 졸복이라고 그래가지고 그 육지에서 제일 가까운 쪽에 사는 복이에요. 이빨 소리.
어머.
이게 이제 자기가 위협을 느꼈을 때 배를 불려가지고 물로 떠버려요.
이빨이 되게 얇은가 봐요, 그쵸?
이빨이 손을 잘라버리고 철을 잘라요. 그럼 밑밥 같이 생겼잖아요. 이건 손을 물리면 그냥 아픈 게 아니라 잘라내버려요.
복어독이 제일 많은 장곳, 내장 부위, 설계, 이런 건 맹독이 되겠습니다. 맹독이 아주 맹독입니다. 독이 엄청 많지. 이런 힘줄에 이런 독은 전부 다 독이야. 맹독이야. 사람을 죽이는. 한 마리가 서른세 명까지 죽일 수 있어. 이렇게 골. 음, 그리고 여기가 맹독이 제일 많은 부위예요. 음, 마찬가지 양쪽 다. 나비 날개를 해가지고 독이 상당히 심한 곳이에요. 여기 이 부분은. 복어는 전신에 독이 있지만 우리 몸에 좋은 독도 있고 나쁜 독도 있고, 이런 허파 붙었던 자리, 이런 것들이 맹독입니다. 그리고 복어 중에서 유일하게 빨간 살이 나오는 것이 갈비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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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어 갈비살 제일 맛있는 부위.
특히 복요리는 손님 식탁에 오르기까지 위험하고 많은 요리 과정을 통해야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해국식품은 임병용 복어조리 명인의 숙원사업 중 또 하나인데요. 말기암 어머니에 대한 사랑인 복쟁이 진액입니다. 어머니께서 돌아가시기 전에 무엇이라도 드실 수 있게 하기 위해 만들어진 것이라고 합니다. 그럼 복쟁이 진액, 활진복 진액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과정을 함께 보실까요?
원재료 함량 이십 퍼센트를 지키기 위해서 도라지, 묵은피,
계피, 구기자.
구기자, 당귀. 제가 순수한 국산 재료만 진짜 질 좋은 것만 골라서 양심껏 하고 있습니다. 옥수수 수염, 옥수수 수염입니다. 국산 대추입니다. 국산.
양파는 이 껍질에 많은 영양분이 있다 하죠.
네.
네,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무. 이 청결한 맛을 내기 위해서 무가 들어가고요. 복집에 가면 복국이나 모든 재료에 미나리가 나오죠. 그게 미나리와 복어가 제일 궁합이 잘 맞는 식재료입니다. 한 통이 다 들어가도록 재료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보통 우리 물은 백 도에서 끓는데 저희들은 이 기계가 전기로 백삼십 도까지 해서 고온, 고온으로 강제 압축을 하기 때문에, 중탕을 하기 때문에 뭐 복어의 뼛속 성분이라든가 이런 것까지 잘 잡아내죠. 무가 맞지? 예, 여기 중탕기에서 어, 어제 준비한 재료, 재료들이 들어가서 지금 중탕을 하고 있는데, 압력은 저, 현재 일 킬로그램 압력으로 올라와 있고요. 그 삼십, 백삼십 도에서 삼십육 시간 이상을 중탕을 해서 지금 현재는 이 밸브를 통해서 이 살균을, 살균을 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지금 살균을 시작해서 이 여과기, 제일 우리 그 해섭의 제일 중요 포인트인 여과기의 이 뚜껑이를 다 걸러서 위생적인 파이프를 통해서 지금 이쪽으로 넘어가서 포장 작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이 차 살균을 시작하고 있거든요.
활진복 진액 또한 신선하고 좋은 재료로 많은 공정을 통해서 제조되는 것이 임병용 명인의 정성과 사랑이 아닌가 싶습니다.
백년가게가 전통을 이어갈 수 있도록 자식에게 승계를 해서 백 년을 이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게 꿈입니다.